안 되는 거죠.
그런 게 어딨어요.
다른 사람은 한 번도 렉이 안 걸리는데 다른 유튜버들은 내만 그냥 식약처 가고 농림부 가면 계속 돈다는.
그러니까 이 핸드폰은 그래요. 돌아. 이 핸드폰 안 돈다니까? 이 핸드폰으로 식약처에서 해보셨어요?
그 옛날에 하다가 잘 됐는데 이거 하고부터는 막
응. 응. 그러니까 이거는 핸드폰이 스펙이 안 좋아서 그런 거고 이걸로 해보시면 이걸로는 잘 된다니까.
그, 그렇게 이 전화를 이쪽으로 옮길 수 있죠. 받는 거 주- 하는 것만 하게.
못 옮겨요. 이걸, 이걸로 아예 쓴다?
돈 아니 이, 이 번호를 이쪽으로 이쪽으로 내 번호를 여기 오는 전화를 여기만 받을 수 있도록 기본 요금을 설정을 해주면은
이쪽으로 한대. 그럼 이 핸드폰은 전화가 안, 안 와도 안 오게?
이 핸드폰은
같이는 안 돼요. 한 번호로 두 개를 못 쓴다고 핸드폰을. 음.
그러니까 그냥 큰일 났네. 그냥 그냥 아이디는 그냥 놔두고 번호만 바꾸면 어떻게 돼요?
번호 바꿀 수 있죠. 근데
에스엔에스 때문에 내가 그러거든요. 에스엔에스 아이디를 싹 다 바꾸고 이쪽으로 바꾸고 이쪽 전화를 이렇게 옮기는 거는 어때요?
제가 봤을 때는 그냥 이거 한 개로 쓰시는 게 맞는 것 같아요.
아니 할 때 전화를 못 받는다니까요. 이거 할 때 기자들한테 엄청 전화가 오고 하는데 뭐 전화를 못 받아갖고 내가 소통이 안 돼갖고 기사가 안 나서 그래서
그러니까 유튜브로 방송을 하시려면 이 핸드폰을 바꾸시는 게 맞아요. 저건 그냥 그대로 쓰시고.
그대로 쓰고
그러면은 이거는 그냥 유튜브용으로 쓰시고 이거를 기본 요금만 되는 건 없어요.
예,
전화 통화를 제대로 하시려면은.
그, 예, 그러니까 예. 전화 통화는
그러면 아예 개통을 하셔야 되는데 모바일 중에 제일 저렴한 게 삼만 삼천 원짜리 요금제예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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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주세요.
그걸로 개통해야 돼요.
예, 예. 그 내 번호로.
신분증 주세요. 그 번호로는 안 돼. 또 새로운 번호는.
그럼 새 사람들한테 새로운 번호를 가르쳐 줘야 되나?
그러니까 아니, 그래 아니 그러니까 그게 아니고요. 정리를 제가 해드릴게요. 그 핸드폰으로는 유튜브를 하시려면 그 하시고 싶다고 하시면 그 핸드폰을 갖다가 주 핸드폰 번호로 쓰셔야 돼.
자, 예.
근데 요거는 이렇게 이렇게 지금 그렇게 바꿀 수는 없어요. 바꿀 수는 없고요.
음, 번호 서로 교환이 안 돼.
번호를 선택을 할 수는 없고 그걸로 하시고 싶다.
교체가 안 돼.
그 좋은 기계 그걸로 하시고 싶다 하는데 요걸로 전화를 바꾸고 싶으면은 번호를 이- 다 옮길 수는 있어요. 이쪽으로.
지금 잠깐만 이제 이거 끄고요. 이거 됐으니까 무슨 말인가 모르겠다.
뭔 말하는지 못 알아듣겠어.
<laughs> 나 그거 모르죠?
<laughs>
그죠? 나 <laughs> 잠깐만 이거 끄고 끄고
그러니까 저거를 이쪽으로 옮길 수는 있잖아. 번호 이동 그 기기 기변을 할 수는 있잖아.
기변은 할 수 있지.
그러니까 번호를 이쪽에 전화 받는 거로.
잠깐 끄겠습니다. 또 벌써 들어오셨네.